아, 오빠 내가 늦게 말해서 미안해. 나도 오빠 좋아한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미안해 오빠 미안해.
한유정 씨가 납치됐을 때 유민혁 팀장이 구해주다 머리를 다친 것 같습니다. 그걸 한유정 씨가 알게 된 것 같고요.
유정이를 구해준 사람이 민혁이 형이었다고? 둘 사이 끝난 거 아니었어? 유정이는 아직 형을 좋아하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나한테 시간을 갖자고 한 건가?
온라인 프로모션 결제 서류 받으러 왔어. 음, 서준아, 왜?
아니야. 유중아, 아까 자리 비었었어?
어? 어, 어, 어떻게 알았어?
결제 서류를 엄혜수 씨가 가져왔길래.
아, 외근 좀 다녀왔어.
아, 외근. 그거 들었어? 민혁이 형이 쓰러졌대. 이따 같이 가볼래?
어, 아니, 나는 안 갈래.
그래. 그럼 알았어.
응, 갈게.